명조의 게임 세계관은 이미 멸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만물이 주파수로 이루어진 세계 솔라리스 공삼. 문명이 형성되면 명식은 문명의 그림자 속에서 인간들의 절망을 포식하고 비명현상과 함께 인류의 종말을 유도합니다. 이런 세계의 운명을 일찌감치 알아채고 그것을 대비하려 했던 문명이 존재했습니다. 화문명. 화문명이라 불리었던 이 문명은 과거 멸망이라는 정해진 운명에 대항하기 위해서 테티스 시스템, 수호신의 능력들을 활용하여 대항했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방법을 이용해 생존을 도모했지만 멸망을 막을 순 없었습니다. 대비명에 의해서인지 감당 불가능한 명식의 등장 때문이었는지는 모르지만 화문명은 결국 멸망에 사라졌습니다. 명조의 오프닝 영상을 살펴보면 검은 해안의 테티스 시스템과 일치하는 어떤 형태가 우주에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테티스와 마찬가지로 비명을 시뮬레이션하여 관측 경보하고 멸망을 앞서서 예고하는 시스템이라면 우주의 테티스는 솔라리스의 시스템과 비슷하거나 상위의 형태로 예상해 볼 수 있는데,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솔라리스는 행성 단위로 연산되고 있는 일종의 가능성의 세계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모험하는 이 장소가 데이터 조각에 불과한 가짜 세계라는 말이 아니라 실제 존재하는 솔라리스 행성 내부의 사건, 문명, 명식, 비명 등을 연산하여 수많은 경우의 수를 만들어내고 최악의 상황은 시간과 공간에서 분리해내 삭제하여 제거하고 최적의 상황만을 현실에 중첩시켜 결과를 도출하고 있는 상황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상황을 통제할 두 개 혹은 세 개의 신뢰, 즉 솔라리스 프로젝트의 객체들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신뢰는 시간을 담당하는 방랑자, 두 번째 신뢰는 공간을 담당하는 파수인, 세 번째 신뢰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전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당신이 저한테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요.
시간과 공간이라는 두 가지 요소는 무언가를 변화시킵니다. 두 객체의 활동은 솔라리스에 예정된 멸망을 유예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멸망이 예정된 세계에서 방랑자와 파수인은 셀 수 없이 수많은 미래의 변수 창출을 위한 장치로서 존재했고, 그들은 솔라리스에서 살아가는 문명, 인물들과 상호작용하며 수많은 활동을 해왔습니다. 검은 해안을 설립하고 명식 방어 시스템인 수호신을 각 지역과 대륙에 배치시켜 그들이 문명을 형성하게 돕기도 하고 비명과 명식에 대항하게 만들어두기도 했습니다. 멸망 예정이던 행성이 시스템을 갖추고 비명과 명식을 연구하며 대비했고, 어느샌가 사라질 위기에 처했던 인류는 생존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문명의 번영과 발전은 비명 현상을 앞당겨 명식을 성장시켰고, 뿐만 아니라 다른 거역할 수 없는 모종의 이유로 방랑자는 재생이라는 방식을 택합니다. 기억을 말소한 채로 솔라리스를 다시 여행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창출해야 할 필요를 느낀 것이죠. 방랑자는 재생 전 자신의 방향을 대략적으로 결정해줄 몇 가지의 이정표를 남긴 채 재생하여 새로운 여정길에 오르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모험하고 있는 명조 세계관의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수많은 방랑자의 의도 중에 리나시타란 문명을 탄생시킨 수호신 임페라토르, 그리고 문명의 종말을 위해 등장한 명식 레비아탄. 수호신 임페라토르는 리나시타라는 문명의 가능성을 연산하여 최적의 상황으로 문명을 생존시키려는 계획을 구상했습니다. 그 계산 내부에는 방랑자의 등장 또한 포함이 되어 있었죠. 결국 문명의 생존이란 결과를 위해 임페라토르가 생각한 가장 최선의 선택지는 인간들이 스스로 자유의지를 발현시켜 정해진 운명을 뒤틀고 멸망을 벗어난다 이었습니다. 몬텔리, 우인극단, 피살리아, 황금의 노래, 일곱 언덕, 펜리코, 레비아탄에게 창조된 존재들, 그리고 시나리오를 위해 창조된 아비디우스. 이 모든 리나시타의 인물들은 정해진 운명을 거슬러 스스로 변수를 창출했고 멸망이 아닌 생존의 희망의 가능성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모든 희망을 하나로 엮을 수 있는 존재가 어자, 방랑자였던 것이죠. 방랑자가 자신이 가진 모든 기억과 지식을 재생 없이 보유했다면 희망은 동정심이, 자유의지는 변수가 되어 계획과 계산대로의 행동을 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현재의 상황과 정반대의 결과를 창출할 것이기에 재생함으로써 리나시타라는 문명의 생존에 완벽하게 동화되었던 것이죠. 모든 인간들의 내면에는 영원에 다다를 수 있는 씨앗이 존재한다고 믿으며 지혜의 여신 소피아와 함께 인간들을 깨달음의 길로 이끌어준다는 영지주의 사상에 등장하는 신 아브라삭스.
아니 아브락사스! 어째서 너마저 우릴 배신하는 거냐?
포포의 진명이 의미하는 바와 동일하게 리나시타의 서사는 수호신의 부재 속에서 인간 스스로가 멸망을 극복하는 전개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삭스, 즉 포포는 무엇을 의미하는 존재입니까? 금주 용의 별자리가 언급한 내용대로라면 자신과 숨결이 비슷하지만 조금은 다른 존재라 평가했고, 명식 레비아탄은 자신과 같은 자리에 서야 할 존재이지만 배신했다고 합니다. 문명이 존재하게 되면 그 부정적인 요소를 집어삼키며 형성되는 명식, 그 명식에 대응하기 위해 탄생시킨 인공적인 존재, 수호신. 아마도 수호신이란 존재는 과거 화문명에서 명식의 주파수를 복제하거나 재해석하여 방어 수단으로서 만들어낸 존재이지 않을까 합니다. 결국 포포, 아브라삭스는 모종의 이유로 힘이 제한된 명식과 수호신의 중간 단계의 어떤 존재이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리나시타 초반부터 등장했던 잔성회의 크리스토포로, 그가 원했던 것은 리나시타의 멸망도 수호신의 힘도 아니었습니다. 레비아탄의 힘을 취한 뒤 그는 시나리오를 통해 인간들의 각성을 유도했습니다. 시나리오를 진행함에 있어 방해되거나 일반적이고 평범한 존재들은 희생시켜 제거하고 그들 사이에서 독보적인 능력을 통해 각성한 인물들이 세계를 구한다는 시나리오를 구상하여 현실화시킵니다. 자신이 지정한 역할을 수행하는 인물을 창조하였으나 운명을 초월하는 것 또한 목격했고, 방랑자라는 운명의 공백이자 변수인 존재가 모든 것을 뒤바꾸는 장면 또한 예상합니다. 리나시타의 후반부, 크리스토포로의 모든 시나리오가 완성된 커튼이 열리며 상영되는 시나리오를 볼 수 있죠.
잊지 마십시오. 우리도 한땐 당신의 이정표였다는 걸.
잔성회는 과거 방랑자의 이정표였습니다. 이정표란 재생을 통해 새로운 변수를 창출할 방랑자가 방향과 힘, 그리고 신념을 저장하고 설립하는 단체 혹은 장소입니다. 이로써 잔성회는 이름 그대로 남아있는 별, 방랑자의 계획 중 버려졌거나 갈라선 계획에 해당하는 인물들입니다.
혹은 화문명이 건재하던 시절 그 당시의 멸망을 막기 위해 방랑자와 함께 고군분투했던 존재들이자 팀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리나시타의 인물들은 새로이 떠오르는 별로 묘사했고 그 아래 남아있는 별들, 잔성회를 배치시킨 연출 또한 의도됐던 것인 거죠.
잔성회에 온 걸 환영한다.
잔성회 회장 슈바르츠로호가 명식, 수호신, 공명에 대한 정보와 데이터를 수집하여 언젠가 도달할 미래를 대비하듯이 검은 해안 또한 마찬가지로 명식을 활용할 아이디어를 탐구하여 정보 수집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죠.
만약 잔상이 인간에 의해 에코로 변할 수 있다면 우리가 비명에 맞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야. 어쩌면 명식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전환시켜서 사용할 수도 있을 거고.
방랑자의 새로운 별이자 현재의 이정표, 검은 해안과 과거 이정표로 존재했던 버려진 별 잔성회, 이 둘은 미래에 또다시 만나게 될 예정입니다.
자, 이제 라하이로이에서의 또 다른 성과를 보러 가지.